밖에 나가갖고 거기 앞에 놀이터가 있었거든요. 거기 앞에서 이렇게 먹먹한 저녁 되니까 하늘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되게 처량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 집이 이렇게 되게 가난한데, 그때 어머니가 혼자서 식당에서 설거지 하시면서 우리 삼남매를 키우셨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되게 가난한데 시간이 지난다고 이게 좀 개선될 수가 있을까? 그러면 나는 공부해서 어떻게든 좀 성공해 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공부해서 가능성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갑자기 서러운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면서 이렇게 흐느껴 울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울다 보니까 내 자신이 너무 처량하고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니까 좀 가난하다고 무시당했던 생각, 뭐 친구들한테 무시당했던 생각, 이런 게 갑자기 사무치게 막 떠오르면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한탄을 하면서 통곡을 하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통곡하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렇게 눈물이 많은 성격이 아니거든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그만큼 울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울고 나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아, 이렇게 사는 건 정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살 거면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저는 그 어렸을 때 강남구 신사동에서 살았고요. 네, 세탁소집 단칸방에서 아홉 식구가 같이 살았어요. 네, 그러다가 어떻게 계기에 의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학교에 들어가게 됐고, 그걸 바탕으로 수학 전문 학원이 좀 잘 됐어요. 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됐고, 네, 그 이후에는 투자 공부를 통해서 또 이렇게 돈을 벌게 됐고, 요즘에는 어, 경매, 부동산 투자, 그리고 토지 투자, 네, 코인 투자 이런 성인 교육을 하고 있는 성정길 메이저 교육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좀 긴 얘기이긴 한데, 네, 이게 제 성공하고 되게 맥락이 연결이 많이 돼서, 네, 제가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네, 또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대체 어떻게 해야 공부가 좀 잘할 수 있는지 좀 그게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네, 제가 우연히 운이 좋게 두 살 때부터 강남에서 살게 됐어요. 네, 저희 뭐 돈이 많아서 강남에 산 게 아니라 제가 강남구 신사동에서 살았는데 세탁소에 딸린 단칸방에서 살았어요. 네, 그 세탁소 전체 크기가 한 열두 평 정도 됐던 것 같고, 그 방의 크기는 한 이 점 오 평 정도였는데 거기에서 아홉 식구가 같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아빠 동생이 삼촌이 두 분이 계셨고, 형, 누나, 저 해서 이렇게 아홉 명이 같이 살았어요. 네, 당연히 세탁소 내에 화장실은 없고 건물 화장실을 네, 같이 공동으로 썼죠. 뭐 여름에는 그나마 좀 씻을만 한데 한겨울엔 따뜻한 물이 안 나오잖아요. 당연히 안 나오죠.
상가에서 이렇게 씻어야 되니까 아, 이게 너무 힘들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좀 잘 안 씻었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냄새도 좀 나고 했겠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가려운 데도 많고 뭐 이도 많이 살고 그랬어요. 네, 연탄불을 떼서 겨울에 방 안은 되게 따뜻했어요. 네, 아주 절절 끓었죠. 아버지가 세탁소를 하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업을 좀 많이 못 하셨어요. <laughs> 사업을 되게 좀 못 하시는 분이라 경제가 좀 되게 어려웠어요. 아버지가 좀 주사도 좀 있으셔서 그냥 술 드시고 오면 어, 어머님하고 좀 이렇게 부부싸움 하시다가 손찌검 하실 때도 있고, 자고 있는 저희들도 막 이렇게 깨우고 막 이렇게 좀 술버릇이 많이 안 좋으셨어요. 네. 그러시던 와중에 또 제가 중학교 한 이 학년쯤에 그 조선족 아주머니랑 바람이 나셔서 완전히 그때부터 나가시고, 근데 지금 생각해도 그때 뭐 아버지가 너무 그립다거나 마음이 아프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어, 자꾸 이렇게 주사 부리고 하셔서 <laughs> 저는 이렇게 아빠에 대한 좋은 기억이 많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차라리 좀 마음이 좀 편해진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게 어렵게 살다 보니까 좀 멋있는 삶은 항상 꿈꿔왔거든요. 저는 되게 좀 긍정적인 편이거든요. 우리 집이 가난하지만 나는 좀 부자로 살고 싶다, 잘 살고 싶다, 이런 욕망이 사실 되게 컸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공부하기가 되게 어려우니까 학교에서는 나름 열심히 공부하려고 애를 썼고, 그리고 이렇게 압구정동 미성아파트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 단지 내 독서실이 한 달에 삼만 원밖에 안 했어요. 네. 다른 독서실은 당시에 한 구만 원 정도 했는데 좀 저렴하니까 그 미성아파트 사는 친구한테 아, 나 너희 집 사는 걸로 좀 해달라 해갖고 야매로 네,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네, 거기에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서 어, 중일, 중이, 중삼 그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을 했던 학생이 있어요. 네, 양명우라고, 지금은 숭의여고에서 영어 선생님을 하는 친구인데 그 학생하고 같은 독서실이었어요. 네. 사실 저는 그 학생이 전교 일 등으로 태어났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공부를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잘하니까. 이렇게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 하는 학생이 진짜 너무 신기하잖아요. 당시에는 저는 이렇게 공부를 잘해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니까 그 친구가 어, 내 뒷자리에 이렇게 앉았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 그 친구랑 또 같은 반이었어요. 전교 일 등인 학생이랑 같은 독서실을 다니니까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기죠. 내가 이렇게 쳐다볼 때마다 <laughs> 늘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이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데 어느 날 이렇게 그 친구가 이렇게 엎드려서 잠을 자는 거예요. 아, 그럼 그렇지, 너도 사람인데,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진짜 딱 한 오 분쯤 지나니까 갑자기 뻘떡 일어나더니 화장실 가서 세수를 하고 오더니 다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좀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게 전교 일 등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저렇게 공부해서 전교 일 등을 한 거구나. 저는 그때 큰 깨달음이었어요. 그러면 나도 저렇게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다. 내가 공부를 정말 잘해서 어, 전교 일 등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전교에서 공부는 정말 제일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갖고 저도 이제 큰 마음을 먹고 독서실을 가서 <laughs> 이제 공부를 하려고, 이제 저도 끝나자마자 저희 신사중학교 나왔는데 신사중학교하고 이렇게 압구정동 미성아파트 붙어 있거든요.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가는 것까진 되는데, 아, 독서실 가자마자 너무 졸립잖아요. <laughs> 아, 이게 너무 졸리니까 조금만 자고 와야겠다. <laughs> 잠깐 자고 일어나면 아, 공부해야지 하는데 잠이 안 깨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제 배도 고프니까 그러면 컵라면 하나 먹고 공부해야겠다. <laughs> 컵라면 하나 먹으면 아까 분명히 좀 잤는데 컵라면 먹으면 또 졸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잠깐만 자고 일어나야지. 또 자고 일어나면 한 아홉 시, 열 시 돼 있는 거예요. 아, 이제 그런 생활이 좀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밖에 나가갖고 거기 앞에 놀이터가 있었거든요. 거기 앞에서 이렇게 먹먹한 저녁 되니까 하늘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되게 처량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 집이 이렇게 되게 가난한데, 그때 어머니가 혼자서 식당에서 설거지 하시면서 우리 삼남매를 키우셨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되게 가난한데 시간이 지난다고 이게 좀 개선될 수가 있을까? 그러면 나는 공부해서 어떻게든 좀 성공해 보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공부해서 가능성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갑자기 서러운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갑자기 이렇게 눈물이 나면서 이렇게 흐느껴 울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울다 보니까 내 자신이 너무 처량하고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니까 좀 가난하다고 무시당했던 생각, 뭐 친구들한테 무시당했던 생각, 이런 게 갑자기 사무치게 막 떠오르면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한탄을 하면서 통곡을 하기 시작했어요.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통곡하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렇게 눈물이 많은 성격이 아니거든요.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그 전에도 그 이후에도 그만큼 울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울고 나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아, 이렇게 사는 건 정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살 거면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내가 지금부터 목숨 걸고 공부를 해서 대학에 떨어지면 그냥 나는 그날로 자살을 하겠다. 이 결심을 했어요. 근데 비장한 생각이 들었죠. 화장실에 가서 화장실에 거울을 봤더니 눈이 퉁퉁 부었더라고요. 세수하고 비장하니까 그때부터 독서실에서 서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앉으면 졸리니까 잠을 못 이기는 게 너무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쭉 서서 공부했어요. 서서 공부하니까 집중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졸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생사가 달린 문제잖아요. <laughs> 대학에 떨어지면 죽기로 결심을 했으니까. 죽고 사는 문제 앞에서 다른 문제들은 문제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졸린 것도 그 다음부터는 별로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더라고요. 서서 공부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다리는 처음엔 좀 아팠는데 한 일주일, 이주일 서서 공부하니까 뭐 또 그것도 금방 적응이 되더라고요. 어, 원래 좀 서점 가는 걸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해서 신사역 있는데 그 월드북센터라고 그 지하에 서점이 있었거든요. 거길 되게 자주 갔었는데 거기서 합격수기 같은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부자가 된 사람, 그리고 서울대 합격한 사람들, 합격수기, 자기의 성공 이야기, 부자들이 쓴 이야기, 뭐 그때 뭐 홍종욱 박사님? <laughs> 뭐 이렇게 칠막칠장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때 그 그런 유명한 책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 책들을 보면 하, 너, 너무 좋더라고요. 나도 이렇게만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때 아 서울대학교? 뭐 이런 책도 있었어요. 합격수기 모음책인데 그 책들을 보니까 다들 자는 시간을 좀 일정하게 했더라고요. 늦게까지 공부한 분도 있긴 했지만 일찍 자고, 예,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는 습관을 좀 많이 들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열두 시에는 꼭 자야겠다. 그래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해야지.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게 제가 열여섯 살 때인데 중학교 삼 학년 때거든요. 그때 새벽 다섯 시에 아, 진짜 일어나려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그때 글도 썼는데 머리카락 올롤이 따가운 아침이 너무 힘들다 뭐 이렇게 글을 쓸 정도로 새벽 기상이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일어나서, 제 영어가 되게 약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영어 공부를 했어요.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긴 시간은 아니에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도 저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그때는 학교 갔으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했다는 그 자부심이 있었어요. 내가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공부한 사람인데 하루를 허투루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학교 갈 때도 저는 항상 영어 교과서를 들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학교 갈 때, 밥 먹을 때, 집에 갈 때, 이럴 때 단어장이나 영어 교과서를 늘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요. 어, 영어 공부를 이렇게 앉아서 하면 너무 졸리고 힘들고 <laughs> 그리고 좀 빈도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는 좀 여러 번 봐야 된다는 생각에 학교를 오갈 때 이렇게 본문을 다 외웠어요. 삼월 이일부터 영어 교과서 본문을 외우기 시작해서 한 삼월 말, 사월 초 정도면 다 외웠어요, 본문을. 그리고 뭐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문제집이나 자습서 같은 거 풀기도 했는데 그게 가장 좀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어, 학교 그 교탁 바로 앞에 있는 어, 이 분단의 맨 앞자리, 항상 거기 그 자리가 제 자리였거든요.
근데 그 자리가 제 자리긴 사실 되게 쉬워요. 다른 학생들이 다 그 자리에 앉기 싫어해서 내가 자리 바꿔달라 그러면 누구든 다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전 항상 그 자리에서 선생님하고 거의 일 대일로 수업하다시피 했어요. 어떤 과목인 건 간에 그냥 선생님 오시면 제일 먼저 이렇게 물어봤어요. 정길아, 우리 저번에 어디까지 했지? 그걸로 수업을 항상 시작하셨어요. 그럼 제가 어, 선생님 이거 여기까지 했어요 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뭐 말씀하시다가 정길아 저번에 우리 이거 얘기했니? 뭐 그러면 어, 선생님 이건 안 하셨어요. 이건 했어요 하면 저를 보면서 그냥 저만 보고 수업을 하셨어요. 당시에도 이렇게 공부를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잘 없잖아요. 네. 저는 항상 맨 앞자리에서 열심히 들으니까 선생님들이 정말 저만 보고 수업을 하셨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필기도 다 하고 질문거리도 네, 수업 시간에 다 해결을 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보통 수업 시간이 오십 분이고 쉬는 시간이 십 분인데 저는 수업 시간이 끝나면 바로 네, 그 시간에 배운 거를 한번 쭉 읽어봤어요. 복습이죠. 그게 보통 한 이, 삼 분 정도 걸렸고 양이 많을 때도 오 분을 넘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른 학생들은 수업 종 치기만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종이 땡 치면 뭐 친구랑 수다 떨거나 화장실 가거나 하는데, 저는 그 시간에 배운 거를 이, 삼 분 동안 복습을 반드시 하고 꼭 화장실에 갔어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어, 학교 공부는 거의 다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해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다 그게 시험 문제거든요, 사실. 근데 다른 친구들이야 뭐 제가 필기한 거 시험 기간에 빌려가고 막 하지만 그걸로 이렇게 공부를 잘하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제가 그렇다고 여기까지 들으시면 제가 원래 천재였거나 원래 공부를 잘했다고 <laughs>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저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둘 다 수학 성적이 육십 점대였어요. 저 서울대 수학과 <laughs> 나온 사람이지만 저도 어, 수학을 원래부터 잘했던 사람이 아니라 네, 수학을 많이 공부해서 네, 잘하게 됐어요. 그 합격 수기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희 때는 제일 좋은 책이 어, 수학의정석, 네, 저희 학교과 선배님이신 <laughs> 네, 이렇게 지으신 저자가 네, 있으신데 그 책만 계속 복습해서 반복을 했어요. 네, 제가 한 열세 번 정도 복습을 했던 것 같아요. 열세 번 하면 사람들이 안 믿을 수도 있어요. 네, 어떻게 그 열세 번을 반복하냐. 한 번 보는데 한 두 달 정도, 세 달 정도 걸리는데 열세 번이면 뭐 삼 년 내내 그것만 보냐 라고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처음 볼 때는 두세 달이 걸리죠. 저도 그 정도 걸렸던 것 같고, 두 번째 볼 때는 한 달이 조금 넘게 걸렸던 것 같고, 세 번째부터는 뭐 한 이, 삼 주? 그 다음부터는 한 일주일이면 한 번을 다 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한 세 단원 정도는 여유롭게 풀거든요. 네. 저는 학원을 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온전히 나만의 공부 시간이 있었고, 기타 과목들은 다 수업 시간에 마무리가 다 됐고, 시간이 제일 많이 드는 게 영어하고 수학인데, 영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 오갈 때, 뭐 점심시간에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영어 공부를 최대한 많이 했고, 그리고 나머지 모든 시간에는 다 수학에 투자했어요. 그리고 그 수학 시간 이것저것 한 게 아니라 네, 완벽하게 이해할 때까지 그것만 복습해서 이렇게 풀었어요. 나중엔 정말 그냥 다 외워졌어요. 어떤 책이든 열 번 이상 복습을 하면, 저만큼 하면 다 외워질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시험 기간이 가까워지니까 이제 좀 걱정이 되잖아요. 서점에 가서 수학 문제집들을 이제 펴봐서 이제 책을 고를 거잖아요. 책을 고르려고 눈으로 보는데 서서 이렇게 책만 보고 있는데 문제가 그냥 눈으로 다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 책이 너무 쉬운 책인가? 다른 책을 뽑아서 이렇게 또 봤더니 또 그냥 또 다 풀리는 거예요. 암산으로. 그래서 그때 보고, 아, 이게 내가 공부한 게 다 제대로 한 거구나. 물론 그 책 사와서 집에서 다시 풀긴 했는데, 저는 이렇게 집이 가난해서 이렇게 책을 여러 권 살 돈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식당에 설거지 하시면서 저희 삼남매를 어, 지하에 빌라 지하 단칸방에서 삼남매 키우면서 사셔서 네, 월세도 내셔야 되고 돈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책 한 권을 여러 번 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연습장에다가 풀었어요. 늘. 그래서 책은 항상 깨끗했어요. 틀린 문제 표시만 돼 있고 복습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냥 과목별로 딱 한 권씩의 자습서나 문제집만 샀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완벽하게 공부를 했더니 어, 성적이 네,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중삼 때부터 공부를 해서 고일 때 이제 딱 반에서 일 등 하고, 네, 그때 전교에서 삼 등 했거든요. 제가 그때 되게 놀라운 게 국어는 전교 일 등이었고, 네, 영어도 백 점이었고 수학 백 점이었고 과학 백 점이었고 불어도 백 점이었어요. 불어는 백 점이 전교에서 저 혼자였어요. 중간 기말 다 백 점이었는데 제가 불어 자습서를 통째로 외웠거든요. 그러니까 스크립트까지, 듣기까지 다 외웠고, 저 불어 아예 당연히 일도 모르죠. 스크립트까지 다 외웠더니 네, 불어도 백 점을 받았어요. 그 당시에 그 프랑스에서 삼 년간 살다 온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실수로 하나 틀렸는데 네, 저만 백 점을 받았어요. 그러면 전교 등수가 일 등이 나오거든요. 동점자가 없어서. 네, 불어만 네, 일 등이었어요. 다른 거는 동점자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많은 백 점을 받았는데도 전교에서 삼 등이었어요. 전 그게 더 놀라운데, 어, 현대고등학교 나왔는데 제가 그때 제가 구구학번인데 그때 현대고등학교 서울대를 무려 삼십삼 명이 갔어요. 정말 정말 잘하는 학생들이 많았죠. 네, 지금이야 뭐 과학고도 많고 영재고도 많고 뭐 그런데 그때는 뭐 과학고 몇 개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때는 정말 잘했을 때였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그때 깨닫게 됐죠. 이게 목숨을 걸고 무언가를 이렇게 하면 나도 되는구나. 어, 그때 좀 성공하는 법을 알았다고 할까요? 지금도 그 양명호라는 친구랑 가끔 연락하거든요. 그 친구가 저한테는 어, 롤 모델이었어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사람이 그만큼을 공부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정말 하루 종일 공부만 하고 그 친구가 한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 중학교 삼 학년 때였는데, 아, 저만큼만 자면서 공부를 할 수 있구나. 그래, 저렇게 집중해서 할 수 있고 저렇게 해야 전교 일 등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그때 배운 게 가장 큰 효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롤모델 한 명을 정해서 그 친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고 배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터득한, 어, 성공한 사람한테 배우는 거랑 온전히 거기에 흠뻑 빠져서 몰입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한 열여섯, 열일곱 이 나이에 배우게 된 거죠.